준!
제 형제
형제 TV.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락산에 왔습니다. 자, 길이는 638m입니다. 검단산보다 좀 작죠? 자, 저희가 이제 수락산을 갈 건데요. 아, 갈 건데.
갈 건데요. 자, 갈 건데요, 여러분.
<laughs>
그럼 가보신고.
올라갈 거예요.
안녕.
여러분들 올라오면 안녕하세요.
가보세요.
저 설마 이거 돌멩이 있잖아요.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설마 댄디가 없지?
빨리 가.
운동을 일시 정지했어요.
거의 야야야! 야, 이거 나. 야야야야! 살려줘. 먼지 나오세요?
가자.
먼지 보이세요?
자, 이거 일자로 간다. 야야야, 미안해, 아마, 맞아.
야, 돌멩이한테 말한 건 혼잣말 좀 그랬다. 오.
가.
무서워. 꺼가! 맞아, 너 오늘따라 왜 이래? 아, 야야야. 너 겉에서 잘 걷잖아!
다쳐, 다쳐. 장난치지 마. 천천히.
아, 싫어.
천천히. 큰일 나.
다쳐. 천천히 가.
니가
아빠, 저기요. 형아가 아까
잃었어요.
아니, 니가
아, 계단 얼마나
죽음의 계단, 구원의 계단.
친구들, 여기 올라가 보소. 올라가 본 적
안녕하세요.
안녕.
있으십니까?
이뻐라.
저도 궁금합니다. 올라가신 적 있냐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착해라.
빨리 가, 빨리.
야, 너 나한테 때리고 국수다.
아!
아, 나 죽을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이까지 뭐.
천천히, 천천히. 네 발. 깔딱 고개.
아, 이거 줄을 타고 가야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군대예요. 좀 군대 있네요. 여기 와!
어!
아, 무서워. 아, 저 쫄보 아니에요.
쫄보 아니에요.
야, 조심해. 장난치지 말고.
이 사람 쫄보 아니에요?
천천히.
쫄보.
진짜 참나.
니도 아까 쫄보.
뭐야?
니도 아까 비밀 찔렸으면서. 아! 내 팔로 그냥 가면 될 것 같. 아!
범인들 씨 빨리 가세요.
욕심이 필요해요.
욕심!
목표를
조심, 조심.
포착했다.
와, 이거 진짜. 여러분들 절대 수락산 가지 마세요.
역시 난 똑똑해.
수락산 진짜 죽어요.
아! 똑똑하지가 않아.
수락산 진짜 꿀잼 아니고 진짜 진짜 우해요. 아, 드디어!
멋있구만, 뭘.
아빠는 멋있어. 근데 사람마다 다 이라.
아, 나 여기일 것 같아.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깔딱고개를 했습니다. 저기 옆에 보시면 view가 있을 거예요.
경치가 엄청 좋아요.
경치가 엄청 좋아요.
한번 볼까요?
네?
네, 보세요. 짜잔.
와!
아, 박수! 그리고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촬영 수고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직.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요?
아,
오늘이요? 이렇게 기어서도 엄청 가고 줄을 이렇게 잡고도 가고 엄청 힘들었는데, 근데 아빠가 손으로 막 잡아주니까 이제 제가 힘내게 갈 수 있었습니다.
할만해요?
네.
할만하죠.
하준, 하준.
근데 200m 남았어요.
네?
코 질질 흘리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예요? 없어요.
하준이 포기는?
배추 살 때 하는 말.
이제 앞으로 더 올라가야 되는데 갈 수 있어요?
네, 200m 남았잖아요.
네.
아, 얼른 가서 라면 먹어요.
네.
아빠, 잠깐만.
화이팅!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우! 아,
하준 이제 힘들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어디 갔어?
형아 먼저 갔어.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빨리 가. 가서 야호해. 알지?
형아!
가.
아이스크림도 팔아요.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빨리 가.
야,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스크림 하고 있어. 플라토! 아이스! 비비님!
하준아, 도착했습니다 해. 민준이하고.
도착했습니다.
같이 해야지, 같이. 오. 어, <laughs> 괜찮아? 형아, 잡아줘, 동생. 빨리.
꼭 그래야만 했냐?
<laughs> 그거 그래야만 했냐?
어디 잡아줬어?
자, 얘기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네, 이걸 말할 이유가 있나요? 이거. 뭐라세요? 자, 좀 이따 봐요. 안녕. 내려가서 봐요. 여러분, 드디어 수락산을 수락산은 드디어 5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박수!
저기요, 저기요, 내려가는 건데.
아, 맞다.
네, 여기서. 자, 이 밤에 어두운데 저희는 지금
아! 신나게 이렇게 갔어요.
무슨 소리예요?
근데 후레쉬 누가 어떤 아저씨가 빌려줬거든요. 그래서 감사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후레쉬 아저씨! 정말 후레쉬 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무리!
수락산 어떤 것 같아요? 애들이 할 수 있어요?
애들이 하는 데는 엄마가 분명히 여기 애들이 하는 거네. 애들이 하려면 여기로 가야 돼 이랬는데, 근데 가봤더니 애들이 하는 데가 절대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가지 마세요. 수락산 죽어요. 죽어. 6살 가지 마세요. 절대 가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무리.
안녕.
한 번만 봐주세요. 저기요!
안 귀여워요. 여러분.